안녕하세요. 백년노하우입니다. 요즘 날씨 정말 많이 추워졌죠. 낮에는 햇살이 반짝해도 저녁 바람이 차가워지면 어깨가 절로 움츠러듭니다. 이럴 때 제일 먼저 떠오르는 걱정 바로 난방비입니다. 도시가스 요금, 전기세, 난방비. 한겨울이 다가올수록 이번 달은 도대체 얼마나 나올까 하는 불안감이 커지죠. 그런데 말이죠. 이번 겨울에는 그런 걱정을 조금 덜어줄 따뜻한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한국지역난방공사에서 진행하는 사랑온 난방비 지원 사업입니다. 이름 그대로 사랑으로 따뜻함을 나눈다는 뜻인데요. 올해는 지원 규모도 커지고 신청 대상도 더 넓어졌습니다. 한마디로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지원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이번엔 나도 해당될 수 있습니다. 혹시 이렇게 생각하신 분 계실 거예요. 나는 기초수급자도 아니고 차상위도 아닌데 이런 건 나랑 상관없겠지. 그런데 이번에는 다릅니다. 이 지원금은 정해진 기준에 딱 들어맞는 사람만 주는 게 아닙니다. 실제로 난방이 어려운 가정, 겨울철 난방비 부담이 큰 분들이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경우죠. 혼자 사는 어르신 가정, 장애가 있으셔서 난방이 꼭 필요한 분, 소득은 조금 넘지만 실질적으로 생활이 빠듯한 분들, 이런 분들도 심사 후 충분히 지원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동안 나는 아닐 거야 하고 포기했던 분들도 이번만큼은 꼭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얼마나 지원받을 수 있을까? 이번 사랑온 난방비 지원 사업은 가정당 최대 오십만 원, 그리고 사회복지시설이나 사회적 기업은 백만 원까지 지원됩니다. 이건 단순히 요금 할인이 아닙니다. 현금성 지원으로 실제 난방비를 직접 도와주는 제도입니다. 그러니까 겨울 한 달만이라도 조금 따뜻하게 보내세요 라는 의미로 공공기관이 직접 에너지 취약계층에게 온기를 전하는 정책이죠. 신청은 이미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마감일은 십일월 이십삼일. 이 기한 안에 접수를 마쳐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영상을 보신다면 바로 오늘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누가 신청할 수 있나요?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데요. 이번 지원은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은 물론이고 그 외에도 경제적으로 난방비 부담이 큰 일반 가정도 신청 가능합니다. 특히 이런 분들이 해당됩니다.
소득이 기준보다 약간 높아 기존 복지 혜택을 못 받았던 분, 연금 생활자이지만 겨울철 난방비 부담이 큰 어르신, 일 인 가구 중 난방비가 급격히 오른 분, 장애인, 한부모, 조손 가정 등 겨울철 에너지 취약 가정. 이렇게 보면 대부분의 서민 가정이 해당될 수 있는 구조예요. 실제로 작년에도 나는 안 될 줄 알았는데 지원받았다는 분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이번 겨울 누군가의 방을 따뜻하게 비추는 제도. 겨울은 누구에게나 조금 외롭고 한기가 몸보다 마음에 먼저 스며드는 계절이죠. 그래서 이런 제도가 더 뜻깊습니다. 어떤 분에게는 오십만 원이 뭐 그리 크냐 할 수도 있겠지만 난방비 때문에 조절기를 내리던 분에겐 그 오십만 원이 집안의 온도를 바꾸고 삶의 숨결을 따뜻하게 만드는 돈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소식을 꼭 전해드리고 싶었습니다. 특히 나는 아닐 거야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에게요. 이번 지원 사업은 여러분이 스스로의 자격을 포기하지 않기를 바라는 제도입니다. 신청은 어디서 하나요? 이번 지원 사업은 온라인 신청이 기본입니다. 사랑온 난방비 공식 홈페이지로 접속하면 가정용 복지시설용 사회적 기업용 중 해당 항목을 선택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검색창에 사랑온 난방비 지원이라고 입력하면 가장 상단에 한국지역난방공사 공식 페이지가 나옵니다. 그곳에서 지원 신청 바로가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신청 과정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회원가입 신청서 작성 서류 첨부 제출, 이 네 단계로 끝입니다. 꼭 필요한 서류는 세 가지뿐입니다. 이번 제도는 많은 분들이 쉽고 빠르게 신청할 수 있도록 필수 서류를 단 세 가지로 최소화했습니다. 첫째, 주민등록등본. 신청자의 신분 확인과 거주지 확인용입니다. 가족 구성원이 함께 난방을 사용하는 경우 등본에 세대가 표시되어야 합니다. 둘째, 난방 사용이 확인되는 사진. 이건 아주 중요한 서류입니다. 예를 들어 집에 있는 보일러 조절기, 온도계, 계량기 또는 가스통 사진을 찍어 첨부하면 됩니다. 이는 실제로 난방 설비를 사용 중인 가구임을 확인하기 위한 절차입니다. 셋째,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 동의서. 이 서류는 별도로 인쇄할 필요 없이 홈페이지 내에서 체크박스에 동의하면 자동으로 처리됩니다. 이 세 가지가 기본 서류입니다. 선택 서류는 필수가 아니지만 있으면 유리합니다. 추가로 제출할 수 있는 서류가 있습니다. 바로 소득이나 경제 상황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입니다. 예를 들어 수급자 증명서, 차상위계층 확인서, 한부모 가족 증명서, 의료급여 증명서 등입니다. 이건 선택 항목입니다.
즉, 제출하지 않아도 신청은 가능하지만 이런 서류를 함께 내면 실질적인 생활 어려움이 있다는 점이 명확히 드러나기 때문에 선정 확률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언제까지 신청해야 하나요? 신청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마감일은 십일월 이십삼일입니다. 이 날짜를 절대 넘기시면 안 됩니다. 한국지역난방공사는 마감일 이후에는 추가 접수를 받지 않습니다. 또한 서류가 누락되거나 사진이 불명확하면 보완 요청이 올 수 있는데 그 과정에서 시간이 지체되면 마감에 맞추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늦어도 십일월 이십일 이전까지는 신청을 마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오늘 보신 분이라면 지금 바로 준비하셔도 좋습니다. 언제 어떻게 지급될까요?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바로 이겁니다. 지원금은 언제 받을 수 있나요? 공식 일정에 따르면 모든 신청이 마감된 후 한국지역난방공사가 심사를 거쳐 십이월 이십삼일경에 지원금을 일괄 지급할 예정입니다. 지급 방식은 현금성 지원으로 해당 계좌로 입금되거나 난방비 결제 계정에 반영됩니다. 즉, 실제 난방비 부담을 줄여주는 형태로 지급됩니다. 혹시 심사 중 서류 보완 요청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경우 문자나 이메일로 안내가 오니까 신청 후에는 등록한 연락처를 꼭 확인해 두세요. 신청 전에 꼭 알아두면 좋은 팁. 이 부분은 현장에서 자주 발생하는 실수입니다. 사진을 너무 어둡게 찍거나 기기 번호가 안 보이는 경우, 가능하면 자연광에서 조절기나 계량기 화면이 또렷하게 보이도록 찍으세요. 주민등록 등본이 오래된 경우, 발급일이 오래되면 재발급 요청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신청 전 최근 일주일 이내 발급본으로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메일 주소를 잘못 입력하는 경우 보완 요청이나 승인 안내가 이메일로 오기 때문에 반드시 본인이 사용하는 메일 주소를 정확히 입력해야 합니다. 이 세 가지만 주의하셔도 신청 과정에서 대부분의 문제가 해결됩니다. 혹시 컴퓨터가 어려운 분들은 나는 인터넷이 어렵다, 회원가입을 혼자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그럴 땐 주민센터, 복지관, 사회복지시설에 도움을 요청하세요. 현장에서 공무원이나 복지 담당자가 대신 신청을 도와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각 지역의 행정복지센터에서는 에너지 바우처와 난방비 지원 관련 안내를 병행하고 있으니 방문하시면 한 번에 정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정리해 드릴게요. 지금까지의 내용을 간단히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신청 마감 십일월 이십삼일, 지원 금액 개인 가구 오십만 원, 사회복지시설 사회적 기업은 백만 원, 필수 서류 주민등록 등본, 난방기기 사진, 개인정보 동의서, 선택 서류 수급자 증명서, 차상위 확인서 등 있으면 가산점. 지급 시기 십이월 이십삼일경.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런 제도는 단순한 돈이 아닙니다. 백년 노하우는 항상 생활 속 건강을 이야기합니다. 그건 단지 몸의 건강만이 아니라 삶의 온도를 지키는 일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이 제도는 단순히 금전적 지원이 아니라 누군가의 방 안 공기, 누군가의 밤을 따뜻하게 하는 온기 그 자체입니다. 혹시 이 방송을 보시는 분 중에 나는 괜찮지만 우리 옆집 어르신은 조금 힘들어 보인다 하신다면 이 정보를 꼭 전해주세요. 지원 신청은 무료입니다. 그저 몇 분의 시간이 누군가에게는 한겨울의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지원 기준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혹시 내가 신청해도 떨어질까요? 심사 기준이 까다롭지 않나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번 제도는 복잡한 서류 심사보다 생활의 어려움에 초점을 맞춘 지원입니다. 한국지역난방공사는 단순히 소득만 보고 판단하지 않습니다. 실제 생활 여건, 난방 환경, 가족 상황 등 생활 전반의 에너지 취약 정도를 함께 봅니다. 예를 들어 수입은 있지만 의료비 지출이 많아 실질적으로 빠듯한 가정, 노인 부부 가정으로 난방기기를 오래된 제품만 쓰고 있는 경우, 장애가 있어 난방을 오래 켜둘 수밖에 없는 가정, 이런 분들은 충분히 우선 선정 대상이 됩니다. 즉, 숫자보다 생활의 온도, 그것이 이번 심사의 기준입니다. 작년에 실제로 선정된 분들의 이야기. 작년 같은 제도를 통해 도움을 받은 분들의 사례를 살펴보면 조금 더 감이 옵니다. 첫 번째 사례는 경기도 안양의 칠십이 세 김모 어르신입니다. 김 어르신은 혼자 사시며 국민연금으로 매달 육십만 원 남짓 받으셨는데요. 겨울마다 난방비 때문에 거실은 포기하고 방 하나만 데우며 지내셨다고 합니다. 이번 지원금으로 석 달치 난방비를 해결하고 오랜만에 집안이 따뜻하니 마음도 따뜻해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는 인천의 한부모 가정입니다. 중학생 자녀와 함께 사는 어머니가 심사에 통과해 오십만 원을 지원받았습니다. 한겨울 전기 장판만으로 버텼는데 이번엔 보일러를 마음 놓고 틀 수 있었다고 하셨죠. 이처럼 절박한 상황에 있는 분들이 우선 선정됩니다. 서류보다 사연, 조건보다 생활 실태가 더 중요합니다. 이런 분들도 가능할까요? 네, 가능합니다. 많이 헷갈리는 부분 중 하나가 바로 기존 복지 혜택을 받고 있으면 중복 가능한가? 인데요. 결론적으로 다른 지원금과 중복 수혜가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에너지 바우처를 이미 받는 분이라도 별도로 이번 지역 난방공사 지원금을 신청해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도시가스비 할인이나 기초생활수급자 난방비 감면 등 지자체 단위의 혜택과도 동시 적용이 가능합니다. 즉, 한 번의 신청으로 더 넓은 혜택을 누릴 수 있는 구조입니다. 이건 많은 분들이 모르고 지나가는 부분이라 꼭 기억해 두세요. 정부 지자체 추가 지원도 함께 챙기세요. 지금 이 시기에 받을 수 있는 다른 겨울철 에너지 지원 제도들도 있습니다. 에너지 바우처, 산업통상자원부에서 운영하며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 계층에게 전기가스 등유비 등을 지원합니다. 십이월 중순까지 신청 가능하며 주민센터나 복지포털에서 에너지 바우처 검색하시면 됩니다. 지자체별 난방비 추가 지원. 일부 시군구에서는 지역 예산으로 추가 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예를 들어 서울시는 서울형 에너지 돌봄으로 최대 이십만 원까지 현금성 추가 지원을 제공합니다. 주거복지센터 겨울철 긴급 난방비. 갑작스럽게 난방기 고장이나 난방비 체납이 생긴 가정은 지역 주거복지센터를 통해 긴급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는 사랑온 지원금과 중복 가능합니다. 즉, 상황에 따라 총 백만 원 이상의 지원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번 겨울 작은 정보가 큰 온기가 됩니다. 사람의 체온은 삼십육 점 오 도지만 마음이 따뜻할 때는 그보다 훨씬 높은 온기를 느끼죠. 이런 제도들은 단지 돈이 아니라 삶의 온도차를 줄이는 정책입니다. 정보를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차이가 결국 겨울을 버티는 힘이 되기도 하니까요. 그래서 백년 노하우는 늘 여러분께 정확하고 실질적이며 따뜻한 정보를 전하려 합니다.
혹시 주변에 이번 겨울은 어떻게 버티나 걱정하시는 부모님, 이웃, 친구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함께 나눠주세요. 그 한 번의 공유가 누군가에겐 한겨울의 희망 난로가 될지도 모릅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 드립니다. 신청 마감은 십일월 이십삼일. 개인 가정은 오십만 원, 복지시설과 사회적 기업은 백만 원. 필수 서류는 주민등본, 난방기기 사진, 개인정보 동의서. 지급은 십이월 이십삼일 전후. 다른 정부 지자체 지원금과 중복 가능. 이 다섯 가지를 기억해 두세요. 백년 노하우의 한마디. 우리는 나이를 먹으면서 몸이 식는 것이 아니라 삶의 온도를 지키는 법을 배우는 과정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따뜻함은 나누면 줄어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퍼져나가죠. 오늘 전해드린 이 소식이 누군가의 겨울을 조금이나마 덜 춥게 만들어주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백년 노하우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주변 분들과의 공유로 따뜻한 정보의 불씨를 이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겨울철 건강관리와 면역력 유지 습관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따뜻하게 그리고 건강하게 이어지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